대신에 뭐겠어? 차량의 금액은 좀 싸겠지.
네.
자, 그래서 이분이 처음 오셔서 상담 받을 때 고민을 좀 많이 하셨어. 내 자본금이 요 정도 정도 있는데 어떤 거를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 이제 컨설팅을 좀 해드렸지. 자, 첫 번째는 차는 좀 좋은 스펙으로 가고 임대 넘버를 다느냐, 아니면 차 스펙은 좀 떨어지더라도 내가 내 넘버 내가 사느냐. 근데 자, 둘 중에 하나라면 뭘 선택해야 돼? 자, 오늘은 1톤 윙바디 요거 출고하기 위해서 출고 전에 한번 이제 외관 상태 한번 보고 이렇게 하려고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요 차 같은 경우에는 17년식에 주행거리가 17만 킬로, 조금 많은 편입니다. 대신에 차값이 좀 저렴하죠. 이분이 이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이유가 뭐냐면, 자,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본금은 이제 한계가 있을 거 아니야.
네.
한계가 있는데 고민을 하셨지. 자, 처음에 차를 좀 좋은 걸 사고 임대 넘버 장착을 할까, 아니면 차 스펙은 좀 떨어지지만, 그래서 금방 전화 좀 드릴게요.
음. 음.
자, 요 차량은 17년식의 주행거리가 17만 킬로입니다. 자, 주행거리가 용달로 시작하기엔 조금 많죠. 예? 자, 그런데 대신에 뭐겠어? 차량의 금액은 좀 싸겠지.
네.
자, 그래서 이분이 처음 오셔서 상담 받을 때 고민을 좀 많이 하셨어. 내 자본금이 요 정도 정도 있는데 어떤 거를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 이제 컨설팅을 좀 해드렸지. 자, 첫 번째는 차는 좀 좋은 스펙으로 가고 임대 넘버를 다느냐, 아니면 차 스펙은 좀 떨어지더라도 내가 내 넘버 내가 사느냐.
음.
근데 자, 둘 중에 하나라면 뭘 선택해야 돼?
넘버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그렇지, 맞습니다, 여러분. 넘버를, 자, 그 상황에 왔을 때는 넘버를 사시는 게 맞습니다. 자, 아무리 차는 솔직히 관리하기 나름이야. 웬만한 점검도 하고, 그리고 뭐 AS도 다 해드리니까 그 차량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또 운행을 하시면서 관리만 조금 신경 써서 하시면 차는 지금 현재 17만이지만 27만, 37만, 47만까지 그 이상으로 충분히 더 운행을 할 수 있단 말이야.
네.
응? 그리고 물론 또 이제 운행을 또 열심히 하시다 보면 또 그만큼 또 수입도 생겼을 거고, 그때 가면 또 차만 또 바꾸시면 되는 거니까.
음. 음. 네.
자, 그래서 이분은 최종적으로 자, 스펙은 좀 낮더라도 차는 좀 저렴한 거 대신에 넘버를 구매를 하셨어. 아주 현명하게 선택을 하신 겁니다. 자, 이분은 일단은 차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렴해도 전동 윙바디입니다. 아, 시원하네.
요게 조금 보면은 좀 지저분해 보이잖아. 지저분한 게 아니고 이제 처음에 새 차 나왔을 때 스티커 붙여져 있는 거 안 떼서 그런 거야. 다른 거 보면은 어디 찢김이나 뭐 패인곳이나 이런 게 없잖아. 저 상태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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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호한.
아, 찍고 있는데.
많이 많지. 어? 타이어 뭐야? 여기
라인이 살아있네요.
앞 타이어는 상태가 좀 괜찮은데 뒷 타이어는 이제 완전히 이제 민자. 진짜 뭐 바로 출발하자마자 바로 미끄러질 만한 그런 스펙이었단 말이야. 그 상태로 나가면 또 안 되잖아. 위험하잖아. 새 걸로 갈아드렸습니다. 중고 아닙니다. 새 겁니다. 알려 타봐.
영업용번호판 중고트럭매매 주 디젤트럭.
됐네. 됐어. 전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주행거리 17만 킬로고, 그리고 이제 상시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내비는 이제 후방 카메라 되면 또 나오게 돼 있어.
상시 후방 카메라.
이렇게. 이제 뭐 둘 다 괜찮은데 이 블랙박스는 조금 오래돼서 블랙박스도 새 걸로 교체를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.
새거.
자, 처음 영상 찍을 때 말씀드렸지만은, 자, 이분은 진짜 선택을 잘 하신 겁니다. 자, 차 좋은 것보다는 내가 용달 넘버 구매를 해서 내 개인 넘버를 구매를 해서 시작하려고 하시는 게 나중에 좀 멀리 본다고 하면 훨씬 더 이득입니다. 선택 아주 잘 하셨고요. 이렇게 협회에서 주는 자격 증명원 이렇게 있고요. 등록증, 허가증. 탁송기사님 오셨네. 그래서 탁송 맞추겠습니다. 자, 오늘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